오늘은 블루탱 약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밥이 뭐냐 하면 물고기의 내부 기생충을 없앨 수 있도록 구충제 약과 사료를 혼합해서 주는 방법인데요. 지난번에 둘째 블루탱이 죽고 지금 앞에 있는 이 첫째 탱이를 유심히 관찰을 했는데 아랫배 내장 부분만 이렇게 울퉁불퉁 배가 불러 있고 뒷 지느러미 쪽으로는 굉장히 말라 있는 것을 제가 발견을 했거든요. 그래서 검역항으로 옮기고 우선 내부 기생충이 맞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주 동안 살찌우는 작업을 했어요. 김을 엄청 먹였거든요. 어, 그런데 지금도 이 아랫부분 내장 부분만 빵빵하고 뒤쪽으로는 살이 찌지 않아서 일단 저는 내부 기생충으로 결론을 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약밥 재료는 젤콤 현탄액입니다. 일반 약국에서는 찾기가 쉽지 않고요. 소아과나 내과 근처의 약국을 가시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물고기 전용 기생충 약들이 있다고는 하는데 우선 저는 많은 분들이 효과를 봤다는 이 젤콤 현탄액으로 치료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 약밥을 만들 건데요. 이 물과 젤콤 현탄액을 구 대 일 비율로 섞을 거예요. 굉장히 적은 용량을 제조할 거기 때문에 이런 주사기를 준비해서 어, 여기 일 밀리리터 있죠? 물은 여기 이렇게 영 점 구까지 이렇게 당겨 가지고 섞어 놓을 거고, 젤콤 현탄액은 이렇게 영 점 일 밀리리터 해서 구 대 일 비율을 정확히 섞어서 어, 섞어 놓은 물은 건사료를 통해서 어, 이런 플라스틱 통에다가 담아 놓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햇빛에다가 하루 정도 건조시킬 예정입니다. 어, 저는 이렇게 현탄액을 미리 뽑아 놨고요. 어, 바로 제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정확하게 물을 영 점 구 밀리리터 추출을 했고 담아 놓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젤콤 현탄액을 추출하겠습니다. 예, 물과 한번 섞어 보도록 할게요. 네, 젤콤 현탄액과 어, 건사료를 모두 섞어 놨고요. 이렇게 건사료가 시간이 지나면서 현탄액을 흡수할 거예요. 그러면 점점점 사료가 불어지면서 물기가 이제 없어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살살살 펴가지고 햇빛에다가 하루 정도 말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저녁에 제조한 약밥이고요. 어, 이렇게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어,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음, 네, 오늘 하루 종일 말렸거든요, 햇빛에. 지금 저녁 시간인데, 네, 이거 굳었는지 한번 확인하고 탱이 바로 먹여보도록 할게요. 오, 딱딱하게 잘 굳었네요. 네, 잘 건조가 된 것 같네요. 일단은 소량으로 좀 나눠서 급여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지금 한번 먹이고, 그리고 내일 오전, 점심 이렇게 소량을 나누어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No! God, please, no! No! No!
들어가 볼게요. 오, 뭐가 이렇게 많네. 계세요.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 뭐 질산염은 혐기성이 제거를 한다. 그것은 조금 저기 아직 그 못 들어본 얘기예요.